출애굽기 23장 8절 말씀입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출애굽기의 말씀이 기록되었던 당시 시대의 배경을 살펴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여 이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되던 시기인데요. 그 당시에 그들에게 뇌물은 일반적인 것으로 인정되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부탁하기 위해서 약간의 뇌물, 즉 선물을 주는 것은 그저 마음의 표현이지 그것이 불법한 것이 사람들에게는 아니었습니다. 적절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마치 우리가 예전에 스승의 날이 되면요, 선생님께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며 선물을 드렸던 것처럼 어쩌면 이렇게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8절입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사실 여기서 뇌물이라고 하는 이 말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요, 선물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어떤 목적을 위해 선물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목적으로서의 선물이 아니라 무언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주는 선물인 것이고 결국 이것은 뇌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뇌물을 받지 말라고 명령하시면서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한다고 경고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뇌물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냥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뇌물을 주고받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요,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옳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기준에 옳은지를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들로 우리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아닌 사람들이 세워놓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옳음과 기준을 따라 살아가면서 오히려 우리들이 이 불의에 중독이 되어 우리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가고 있음을 경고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눈이 밝은 자였는데, 그래서 옳음 앞에 분명하게 결단하고 그름 앞에서는 과감하게 그 그름을 옳지 않음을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속이게 되면서 이 진리에 대해 눈이 점점 더 어두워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더 나아가 옳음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의로운 자의 말까지도 강제로 힘을 더해 그를 쳐서 굳게 만드는 일까지 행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자신을 속이며 우리의 옳고 그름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이 아닌 그냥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주장한다고 해서 그것이 옳은 기준으로 착각하며 우리 자신을 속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밝음이 어느 순간 사라져버리게 되고 결국은 영적인 시각장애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시라도 우리가 불의에 중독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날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래 밝은 눈을 가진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불의가 들어오는 것은 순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신의 이 불의가 들어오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깨어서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임재가 있는 곳, 그 지성소에 들어가 나는 바라보네. 주의 영광의 얼굴, 주의 영광이 있는 곳, 그 보좌 앞에 나아가 나는 경배하네.
아름다우신 주님. 전능하신 주, 주는 거룩, 주는 거룩하신 주, 놀라우신 주, 주는 존귀, 주는 존귀하신 나의 주. 주의 영광이 있는 곳, 그 보좌 앞에 나아가 나는 경배하네. 아름다우신 주님. 전능하신 주, 주는 거룩, 주는 거룩하신 주, 놀라우신 주, 주는 존귀, 주는 존귀, 주는 존귀, 주는 존귀하신 나의 주.